중개사법 기출문제 이십 년치를 다 풀어드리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
구 번 인장등록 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중개보조는 중개 업무를 보조하기 위해 인장 등록을 하여야 한다. 중개보조는요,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. 예, 설명도 하지 마시고 계약서도 쓰지 마시고 인장등록 필요 없습니다. 이 번 개공이 등록한 인장을 변경한 경우 변경일로부터 십 일 이내에 그 변경된 인장을 등록관청에 등록하면 된다. 틀렸죠. 칠 일이죠. 칠 일. 왜 칠 일이냐면 인장의 크기가 칠에서 삼십 밀리미터예요. 그래서 칠자 들어가죠. 그, 그렇게 외우시면 절대 안 까먹어요. 그러니까 인장 변경일로부터 칠 일 이내. 왜냐하면 인장 크기가 칠에서 삼십 밀리미터니까. 이렇게 쉽게 암기를 하시면 됩니다. 절대 까먹지 않습니다. 삼 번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은 분사무소 소재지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에 등록해야 한다. 아니죠. 분사무소는 그냥 분사무소일 뿐이에요. 예, 그래서 주된 사무소, 주된 사무소 소, 소재지에서 등록해야 된다. 사 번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은 상업등기 규칙에 따라 신고한 법인의 인장이어야 하고 상업등기 규칙에 따른 인감증명서의 제출로 갈음할 수 있다. 있다인데 없다로 바꿨네요. 예, 있습니다. 오 번 법인의 소공이 등록하지 아니한 인장을 사용한 경우 육 개월의 범위 안에서 자격정지 처분을 받을 수 있다. 그렇죠. 자격정지는 무조건 육 개월 안에 범위에서 행하는 것이고, 암기한 거 있었죠. 금투투 서서 확인, 금투투 서서 확인. 화면 띄워드리겠습니다. 금투투 서서 확인 암기법, 소공의 자격정지 암기법 할 때 인, 인장이니까 확인할 때 인 해서 옳은 거. 답은 오 번.